짧은 기도 엄청난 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장을 보자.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이 정도는 시작에 불과하다. 아후매, 이스마, 이바스, 하술레보니, 아눕. 당신이 갑자기 이 책을 접고 티비 리모컨을 집으려 한다 해도 나는 당신을 용서할 것이다. 하지만 조금 더 가보자. 조금만 더 가보자. 사십사 명의 이름이 쭉 나오다가 갑자기 이야기 하나가 느닷없이 불쑥 나타난다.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 그리고 이어지는 그 다음 절에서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유다 지파의 이름들이 다시 나오고 있다. 글룹, 수하, 무힐. 이 사람 야베스에 관한 무엇인가가 사간으로 하여금 그 단조로운 어조를 잠시 멈추고 목청을 가다듬은 다음 돌연 분위기를 바꾸게 만들었다. 마치 참 잠깐만요 라고 불쑥 말을 내뱉고는 이 야베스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랐거든요 라고 설명을 덧붙이는 듯하다. 그렇다면 이 야베스의 명성이 지속되는 비밀은 무엇인가? 나처럼 당신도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찾아보고 나서 짧은 두 구절 이외에는 더 이상의 정보가 없음을 알게 될 것이다. 별로 좋지 않은 상황에 처해 있던 한 무명인의 이야기로 시작되었다. 그 사람은 흔히 볼 수 없는 한 문장으로 된 짧은 기도를 했다. 그리고 모든 일이 이상하리만치 잘 끝났다. 분명 그 나타난 결과는 그의 기도 속에서 찾아볼 수 있다. 하나님께 직접 그리고 작게 드려진 야베스의 기도는 그의 삶을 바꾸어 놓았고 이스라엘 역사책에 영원히 그의 흔적을 남겨놓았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언뜻 보기에 이 네 개의 간구는 진실되고 상식적이며 고상하기는 하지만 특별하게 뛰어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 각각의 기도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거대한 진리가 담겨 있다. 이제부터 야베스의 간구가 얼마나 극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기적적인 요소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를 살펴보자.
한계에 구애받지 않는 삶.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너무나 분명히 보여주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가장 최근에 일하셨던 적은 언제인가? 당신의 삶 속에서 일상적으로 반복해서 일어나는 기적들을 가장 최근에 경험한 때는 언제였는가? 그동안 내가 만났던 대부분의 성도들과 같다면 당신도 아마도 그런 경험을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 혹은 구해도 되는지조차 의아해할 것이다. 당신에게 하고픈 말은 하나님의 능하신 사역에 당신의 삶을 열어놓으라는 것이다. 최근에 나는 달라스에서 구천 명의 청중을 대상으로 야베스가 누린 복에 관한 강의를 했다. 점심 식사를 마친 후 한 사람이 다가와 내게 말했다. 십오 년 전에도 야베스에 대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듣고 난 이후 전 그 기도를 계속해오고 있어요. 너무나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하고 있어서 그 기도를 멈출 수가 없거든요. 식탁 반대편에서 또 한 사람이 동의했다. 그도 지난 십 년 동안 야베스의 짧은 기도를 따라하면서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 옆에 앉아있던 또 한 사람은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온 심장 전문의였는데 오 년 동안 그 기도를 해왔다고 했다. 나는 그들에게 저는 제가 살아온 세월의 반 이상을 야베스처럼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 책을 손에 쥔 당신도 하나님을 위해 좀 더 영광스러운 삶에 도달하고 싶은 심정은 나와 같을 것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온전한 복만이 그렇게 만들 수 있다. 언젠가 지나온 삶을 회개하기 위해 그분 앞에 서게 될 때 당신의 소원처럼 잘하였도다 라는 말씀을 듣게 될 것이다. 정말로 하나님은 당신이 요청하지 않아서 주지 못하는, 그래서 당신이 요청하기만을 기다리는 엄청난 복을 소유하고 계신다. 이것이 불가능한 일처럼 들릴 수도 있다는 것을 나도 안다. 오늘날처럼 이기적인 세대에서는 오히려 난처할 정도로 수상쩍게 들리기도 할 것이다. 그러나 영원 전부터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위해 복을 갖고 계시면서 당신에게 변화가 일어나기만을 기다리고 계셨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이 자리에서 몇 가지 중요한 다짐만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리라는 확신과 기대를 안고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다음과 같이 생각해 보라. 강가에 서서 하루하루를 버티기에 물 한 컵씩을 요구하는 대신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을 하는 것이다.
그 일은 커다란 상이 주어지는 짧은 기도를 하고 강물 속으로 뛰어드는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실은 사랑의 물결에 당신을 내맡기는 것이다. 그러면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이 당신을 감싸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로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삶이 시작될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짧은 기도, 엄청난 상인 야베스의 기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일평생에 걸쳐서 야베스처럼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축복의 통로로 저희들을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